돌싱글즈4 출연자들의 이혼 사유와 전 배우자의 스포가 유출됐다. 지수의 전 남편은 한인 2세 정신과 의사로 드러났다. 지수는 전 남편과 dating 앱을 통해 만났고 한 달 만에 결혼했다고 전해진다. 전 남편은 미국에 입양된 2세이고 거의 미국 사람이나 마찬가지였다고 한다. 전 남편이 바람을 펴서 헤어졌는데 아직 잊지 못했다는 것이다. 지수는 인터뷰에서 지미와 전 남편이 비슷해서 좋다고 했다. 미국에서 dating 앱은 누구나 흔하게 사용하는 것이라고 한다. 지수는 톰과 LA에서 현실 커플 목격담이 있었다. 지수는 LA에 살고 톰은 라스베가스로 가까운 편이다. 한편 톰의 전 부인은 방사선과 의사였다고 전해진다. 톰은 결혼하면서 영주권을 취득하게 됐고 전 부인은 대만 사람이었다. 전 부인이 스케줄이 바쁘고 스트레스도 장난 아니었다. 둘이 국적이 다르다 보니 영어로 대화했다. 그래서 톰이 영어를 많이 섞어 쓰고 미국에 오래 산 것처럼 보인다. 톰은 자녀가 쌍둥이들이 있다고 밝혀졌고 방송에서도 공개할 예정이다. 한편 톰과 dating 앱에서 만난 적이 있다는 네티즌이 글을 올렸다. 톰의 한국말이 교포처럼 어느라고 혀가 너무 꼬여서 영어로 말하니까 또 영어는 교포가 아니었다. 미국 언제 왔냐고 했더니 대학 때 왔다고 해서 황당했다고 한다. 한편 하림과 친구 만들기 앱을 통해 만났었다는 외국인도 글을 올렸다. 그는 돌싱글즈를 시청했고 하림을 보고 너무 놀랐다. 하림이 한국 데이트 프로그램에 지원했다고 말했었다고 한다. 그는 하림에게 아들과 딸이 있다고 말했고 미래의 K-POP 스타로 키우고 있다고 밝혔다. 네티즌들은 하림이 애가 셋이라고 했는데 외국인은 아들과 딸이라고 했다. 그는 하림의 영어 이름은 바이올렛이었다고 기억했다. 한편 소라는 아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 드러났다. 소라는 이탈리아계 백인과 결혼했었고 힘든 생활 끝에 이혼했다. 둘 사이에 아들이 있으며 양육권은 밝혀지지 않은 상태다. 그러나 소라가 이혼 소송 비용만 2억이 들었다고 말한 걸로 봐서는 양육권 분쟁이었던 걸로 보인다. 소라는 아들과 떨어질 수 없었고 데려오기 위해 2억 원 넘는 변호사 비용을 쓴 것으로 보인다. 소라가 아들을 안고 찍은 사진만 봐도 아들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걸 알 수 있다. 소라는 제롬과 현실 커플이고 LA 한인마트에서 봤다는 목격담도 있었다. 앞에서 계산하는데 아는 척했는데 벌써 갔다고 했다. 그날 목격담에 따르면 제롬은 H마트에서 장보는 장면을 촬영했다고 한다. 돌싱글즈 촬영지는 멕시코 칸쿤이기 때문에 LA에서 촬영은 동거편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제롬은 소라 또는 누군가와 최종 커플이 되어 동거편까지 촬영한 것으로 보인다.